행복은 여러분들이 여기 온 거든 강의를 듣건 다 행복을 위해서 살죠? 그러니까 이 행복은 뭐 분지 뭐라고요? 에? D분지 C라고 그랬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거는 인간들에게 있는 거야. 이거는 휴머니즘. 인간들에게. 인간들에게 원하는 것이 행복의 조건은 D S I R E, desire, desire. 이거는 뭡니까? 욕망. 인간의 욕망. 인간의 욕망 분지 캐피탈, 현금. 욕망의, 욕망이 크면은 물질은 더 많아야 돼. 그래 행복해. 근데 욕망이, 인간의 행복은, 이 행복이라는 것은 욕망이 적을 때 물질이 적어도 행복한 거야. 그래서 옛날에는 어, 우리가 중학교, 고등학교 다닐 때는 나는 학교에 제출할 주소지가 없어서, 주소가 없잖아. 산꼭대기 뭐 텐트 치고 있고 떠내기 생활을 하면서 공장에서 학교를 다닌단 말이야. 공장에서 자고 학교를 가요. 버스 안에서 자고 학교를 다녔어. 버스 조수였으니까. 그 주소지가 버스, 버스야, 버스. 그 버스 종점. 그게 주소야. 그러니까 그 학교에 제출할 주소지가 있나? 그 밥은 어디서 먹냐? 뭐 버스 안에서 뭐 호떡이라도 하나 먹으면 끝이야. 근데 밥은 일주일에 뭐 한두 끼 먹겠지만은 굉장히 주소지가 없는 게 어릴 때는 중학교 들어갈 때 못 들어가는 거야. 어. 그러니까 공장에서 야간 학교를 다니지. 야간 고등공민학교. 고등공민학교는 주소가 없어도 괜찮아. 그러니까 전부 뭐 어려운 애들이지. 그래서 나는 뭐 주로 뭐 고아원에서 다니는 애들. 고아원 애들이 제일 많아. 내가 다닌 야간 고등공민학교는 중학교 과정인데 제일 가난한 애들이 사는, 다니는 데야. 그러니까 학교 인정 안 해줘. 졸업해서 고등학교 입학 검정고시 쳐야 돼. 그러죠? 또 대학, 또 그걸 졸업하고 또 고등공민학교에서 상업전수학교로 들어가. 그것도 고등학교 학력 인정이 안 돼. 그래 그거 다니고 나서 다시 또 대학 입학 검정고시를 붙었지. 이래가지고 이제 대학을 들어갔어, 내가. 그러니까 이게 주소가 없다 보니까 처음에는 그냥 주소가 없으니까 고등공민학교부터 시작한 거예요. 음. 어. 그러니까 어, 참 그 공부하는 과정이 굉장히 어려웠는데, 공장을 다녔는데 이렇게 공장을 다니기 전하고 시골에서 올라왔을 때하고 달라진 게 있어요. 공장을 다니니까 어려서 공장을 몇십 군데 다녔잖아. 또 절에도 있어보고 목사님 아들로도 있어보고 양아들로 있었잖아. 그러다 보니까 숭산 이행원 스님 화계사 그 양아들로도 내가 있었단 말이야. 그리고 또 목사님 양아들도 있었고 또 어떤 재벌의 양아들로도 있었어. 뭐 그러나 그런 거 굳이 이름을 대지 않는 게 좋겠지만 <clears throat> 공장을 다녀오고 나니까 연필을 하나 봐도 시골에서 올라왔을 때하고 달라. 시골에 올라왔을 때는 농산물을 보면은 가슴이 아파. 내가 농사지 봤기 때문에. 어머, 저건 딱 농부들이 고생했겠다. 아우, 저게 저렇게 싸냐. 저 오이 저거 저만큼 키우려면 한 달 걸리는데 저거 하나가 뭐 백 원이야? <laughs> 굉장히 농산물이 싸. 서울에 오니까. 근데 그걸 보고 놀랬어요. 그런데 공장을 다니다 보니까 볼펜 하나, 종이 한 장을 봐도 가슴이 아파. 이런 거 하나 보면 가슴이 아파. 이거 만드는 데 한번 가봐요. 외국 근로자들, 저 월남, 중국, 저 외국에서 온 그 캄보디아 이런 데서 온 애들이 공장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눈 뜨고 못 봐요. 공장이 잠자는 숙소야. 내하고 똑같아, 어릴 때. 그런데 그 환경이 너무 열악해. 비닐하우스에서 자. 옆에가 가구 공장이야. 그런데 그냥 그 페인트를 어마어마하게 둘러 마셔. 그 매연이 나오는 걸 전부 몸으로 다 마시고 몸으로 도배를 하고 살아요. 지금도. 지금도 공장지대 가봐. 공장지대가 뭐 유명한 공단이 아닌 공장지대들이 많아. 도시 주변에. 경기도에 가봐요. 가구 공장 그냥 먼지 투성이지. 환경시설 개판이야. 근데 거기에 있는 외국에서 온 그 애들의 눈동자는 맑아요. 근데 거기에서 내가 간혹가다 그런데 볼일에서 차를 몰고 쓱 지나가면 나를 쳐다봐. 공장에 일하다가. 그 나는 그 공장이 옛날 생각나니까 공장을 기웃기웃 해봐. 공단을 내가 한 번씩 가봐요. 간혹가다 그래. 저기 포천 가면 공단이 있고 뭐 이런 데 가면 공단이 있어. 공단이 아니라 동네가 공장이 돼버렸어. 얼마나 골목이 좁고 열악한지 몰라. 나무 한 그루 없어. 그런 데서 외국 노동자들이 일하고 있어. 그래 이렇게 쳐다보면 나를 이렇게 보면서 너무 놀란 표정으로 쳐다봐.
야, 내 차를 보면서, 내 차가 롤스로이스 리무진이잖아. 내 차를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쳐다봐요. 걔네가 가슴이 아파. 걔네들은 말이야, 자기 시골에 외국에다 두고 온 그 어린 딸들, 그런 아들들, 그런 애들 생각할 거야. 자기 어머니 아버지 생각할 거야. 어우, 나는 언제 저런 차를 타고 고향에 가나? 모국에 돌, 조국, 모국에 돌아가서 내 가족들을 재밌게 내 딸 자식 끌어안고 살 수 있나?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아. 그러니까 이런 제품을 만들고 있어. 가보면 비닐로 포장지 뭐 이런 걸 만드는데 가보면 전부 우리가 쓰는 생활 생필품이야. 그럼 이 생필품을 보면 솔직히 말해서 눈물 나요. 이게 그런 애들이 만들어낸 거야. 이게 내가 여기서 이렇게 쓰고 있지만 이거에 이게 눈물방울이야. 저거 짤 자식 보고 싶어서 그리워하는 아버지의 그 손발이 만들어낸 거예요, 공장에서. 그래 안 그래요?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거 하나를 봐도 눈물 나는 역사가 여기에 기록돼 있어. 그래서 내가 어제도 포천에 내 공단 지역을 밤에 갔다 왔어. 가서 이렇게 보니까 공장에서 밤에 야근을 해. 밤 열한 시에. 그러니까 내가 그걸 한 바퀴 슉 둘러왔다고. 그런데 나를 이렇게 쳐다보면서 일하다가 말고 나와서 막 쳐다봐. 그렇게 애들 보니까 전부 외국 노동자예요. 그 가슴 아프겠죠? 근데 나는 옛날 생각이 나니까 한 번씩 가보지만은 그 근로자들의 그 박봉에 월급 적죠, 고생하지. 걔들이 이런 제품을 만들고 뭐 문구류 뭐 이런 화일 같은 거, 그 주로 환경공해 나오는 거, 그런 거 만들고 있어요. 그래서 보니까 너무 안 됐어. 음. 그 항상 마음속에 나는 이런 걸 보면은 공장 노동자 이런 것도 외국 노동자들이 키워. 이것도 외국 노동자들이 저 화훼단지 내가 가보면 외국 노동자들이 그 비닐하우스 잠, 잠자면서 이거 물 주고 다 키워요. 주인은 땅만 가지고 비닐하우스만 가지고 있고 왔다 갔다 해. <clears throat> 노동자들이 이거 다 키운다. 그 엄청 우리가 어려운 일은 그 해외에서 온 노동자들을 시키는데 과연 그 예우가 좋은지 내가 다 알겠죠? 그럼 나는 실상을 보고 있어, 안 보고 있어? 모든 우리나라의 실상을 안 보는 데 없이 다 보고 다녀. 그래가지고 그걸 전부 여러분들 세계 통일을 왜 해야 되냐? 왜 우리가 저런 애들의 인권을 저렇게, 무슨지 알죠? 노동 환경을 바꿔줘야 돼. 외국 애라고 해서 그렇게 매일을 마시고 그렇게 밤늦게 야근을 하고 그렇게 고생을 시키고 월급 요만큼 주고 하면 되겠어요? 뭐 그러니까 우리, 우리도 열악하지만 정말 가슴 아픈 일이야.
알겠죠? 그러니까 우리가 이 욕망, 이 욕망에 매여 가지고 이 물질을 구하는 이 자본주의에 우리는 길들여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욕망이 커지니까 점점 옛날에는 테레비 하나만 사가지고 가도 부인이 막 울고 그래서 반가웠어. 새방살이 하면서. 그래 안 그래요? 요새는 집을 사가지고 가봐. 뭐 별로 반가워하나? 그래 안 그래? 우리의 욕망이 커졌어. 이게 파이가 커져버린 거야. 그래 버리니까 캐피탈이나 캐시나 C는 전부 현금이야. 이 물질이 암만큼 많이 줘도 공허하고, 이게 우리는 풍요속 빈곤이라고 해요. 풍요속 빈곤. 빈곤이 네 가지가 있어. 절대적 빈곤, 상대적 빈곤, 풍요속 빈곤. 또 무슨 빈곤? 어? 전통적 빈곤. 우리는 전통적 빈곤 가지고 있었어요. 전통적 빈곤 사회가 절대적 빈곤, 육이오 전쟁이 나서 절대적 빈곤이 돼버렸어요. 보릿고개 또 나중에는 그 다음에 경제개발이 되면서 상대적 빈곤이 또 왔어. 한쪽은 잘 살고 한쪽은 못 살아. 아주 극단적으로 부익부빈이 벌어졌죠. 그러다 막판에 지금 온 게 풍요속 빈곤이야. 이게 이십일 세기 들이닥쳤어. 뭐 눈에 보이는 거는 많은데 마음이 허전한 거예요. 통장에 아무리 돈이 많아도 마음이 허전해. 어? 그러니까 이거는 물질이 아무리 있어도 빈곤하고, 아주 부잣집 사모님이 자살하는 거예요. 우울증으로. 돈하고 관계가 없어. 알겠죠? 그 빈곤이 풍요속 마지막 온 빈곤이야. 이게 질병이 생긴 거예요. 허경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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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.